체로체로 지덕체로예요. 건강한 신체, 건강한 마음을 추구합니다. 세파.
심리학과 성공학 분야의 가장 중요한 발견은 당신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고 성취하는 모든 것의 구십오 퍼센트가 습관의 결과라는 사실이다. 백만 불짜리 습관 브라이언 트레이시. 시간은 빠르게 사라지고 모든 일은 구름처럼 흘러간다. 그 찰나의 순간들 속에 우리가 얻어야 할 인생의 영감과 힌트, 단서들이 담겨 있다. 이것을 놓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기록이다. 타이탄의 도구들 팀 페리스 지음. 세상의 이치를 아는 것은 자신이 접하는 모든 일과 대상을 통하여 가능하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만물은 우주의 진리와 이치에 따라 존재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수기한 이는 가장 먼저 세상의 모든 사물을 접하며 이치를 깨닫는 격물로부터 시작되어야만 한다. 대학. 자, 부자가 되는 데는 신이 내린 어떤 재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학벌도 배경도 자격증도 큰 도움이 안 된다. 부자가 되는 길을 걷고자 한다면 그것을 빨리 깨달아야 한다. 그들이 놀 때 놀지 말고 그들이 잠잘 때 잠을 덜 자고 그들이 쓸 때 덜 씀으로써 목돈을 준비하고 기회를 찾으면 된다. 세이노이 가르침. 습관은 선악을 구분하지 않는다. 인생을 구원하는 습관도 파멸시키는 습관도 모두 우리의 선택에서 비롯된다. 습관 웬디 우드. 미래에 내가 할 행동을 지금 하라. 당신이 원하는 것이 이미 당신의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려라. 당신이 바라는 미래의 나에게 백 퍼센트 전념하라. 덜 중요한 목표들을 제거해라. 그 과정에서 하게 되는 모든 경험에서 유익을 찾아라. 미래의 당신을 응원하라. 퓨처 셀프. 비관적 현실주의는 인상을 쓰고 침울하게 살아가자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을 직시하되 그 안에서 최대한의 의미, 최대한의 즐거움을 추구하자는 것입니다. 비관적 현실주의를 견제하려면 남과 다르게 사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하다 김영하. 나는 나 자신이 약함과 강함, 약점과 재능, 어둠과 빛을 동시에 가진 사람이라는 걸 안다. 이제 나는 완전해진다는 것이 그중 어느 하나도 거절하지 않고 포용하는 것임을 안다. 삶이 내게 말을 걸어올 때. 그런데 우리가 노력할 수 있는 힘조차도 사실 상당 부분 타고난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인생 성취의 대부분은 우리가 스스로 이루어낸 것이 아닙니다. 제 글을 읽으시는 분들은 아마도 크고 작은 성취를 이룬 분들일 것입니다. 어렵게 살고 계신 분들은 한가하게 독서할 시간조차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지요. 경제학이 필요한 순간. 무엇이 나를 지치게 하는가? 에너지 고갈의 주범을 제거하려면 원치 않는 잡동사니를 치우고 주변을 말끔히 정돈하고 일상의 작은 골칫거리들을 처리해야 한다. 그러기 전에 이번 주에는 우리를 심적으로 지치게 하는 요소들을 찾아내고 제거하는 데 집중하자. 감정적인 괴로움, 불안, 부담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들 말이다. 이런 요소들 때문에 치르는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이다. 내 삶을 바꾸는 오십이 주의 기록.